본격적인 장마철이 시작됐습니다. 앞으로 중부를 중심으로 비가 더욱 거세지겠는데요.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전국에 세찬 비가 쏟아지고 있고요. 중부 곳곳에는 호우주의보가 내려졌는데요. 앞으로 빗줄기는 점점 더 강해지면서 곳곳에 호우특보가 확대되겠습니다. 따라서 내일까지 전국의 시간당 이십에서 오십 밀리미터의 매우 강한 비가 집중되겠고요. 예상 강수량은 중부와 호남에 최대 팔십 밀리미터 이상, 영남과 제주에도 최대 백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바람도 강하게 불겠고요. 삼십 도를 웃돌던 더위도 다소 주춤하겠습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은 이십일 도, 대구는 이십삼 도로 출발하고요. 한낮에는 서울이 이십팔 도, 원주 이십팔 도, 대구 이십육 도에 머물겠습니다. 작전 기상입니다. 모든 작전에 제한이 있겠습니다. 중부지방의 비는 토요일 오후면 대부분 그치겠는데요. 다만 정체전선이 남쪽으로 이동하면서 남해안과 제주는 다음 주 초까지 비가 길게 이어지겠습니다. 이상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